아, 나 상민이는 오늘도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버스 여행을 하러 가네. 야, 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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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가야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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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잘 안 되네. 오늘, 오늘도 한번 한 바퀴 돌아가 볼까? 음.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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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어, 이게 뭐야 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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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도 도배를 새로 해야겠대. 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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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준비하고 있는 매트. 역시 나한테는 심심할 때는 이렇게 버스 여행만큼 재밌는 건 없어. 빠라바라바라바.
자, 지금부터 도배 시작.
시작. 응. 야, 야, 야,
자, 먼저 기립도 되고.
빠빠빠. 응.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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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늘은 저 전기버스를 타러 가볼까? 에, 에, 에. 음, 저 차를 타자. 에, 아유, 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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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 빰빠밤, 빰, 빠라. 이 차를 타자. 오늘은 이 차를 타보겠어.
어? 왜 떨어지는 거지?
이상하다.
아유, 결국 찢어버리고 한 매트.
음,
그렇게 확인을 하면서 열심히 접착제질을 하고 있는 매트. 어?
어, 또 떨어졌네.
아우, 왜, 왜 저거.
또 떨어지자. 아,
아유, 결국 기다리고 되고만 매트. 결국 패트를 부르고 마네. 어?
자,
결국 이 매트의 힘을 믿고 어느새
어?
무슨
어떻게 매트 집으로 도착한 패트.
내가 도와줄게.
야,
아유, 저 접착제 힘, 접착력이 너무 약했나 보네.
야, 야, 이, 이, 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강력 접착제를 만드는 패트.
이제 이 차를, 이 차를 타고 저 설국, 설국 버스 터미널에 가보자.
저 정도면 충분히 안 떨어지겠네. 열심히 연습. 저 매트는 열심히 계속 할 줄 아는데. 아유, 또 찢어버렸어?
이번 정류장은 동덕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상계중앙 여성학교입니다.
패트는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매트가 좀
This stop is Dongduk Apartments.
아이고, 결국 붓이 붙고 말았네 저거.
안 떨어지네.
결국 패트, 패트, 패트에게 다가가는 매트.
내가 도와줄게. 야!
이번엔 매트에게 붙었네.
뭐야? 야, 아이, 얘, 얘, 얘 떨어져라, 떨어져라. 자, 힘줘. 자,
어, 어떡하냐 저거. 결국 패트가 말이 돼가지고 매트를 끌고 가네.
어,
아유, 어이구, 더, 다, 다시 해야겠네, 저거.
아유, 엉망진창 됐네.
어떡하냐? 어?
아, 그래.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어, 그래?
저렇게? 아,
자,
자, 자, 자, 자, 자, 자, 자, 자,
됐다.
오, 이번에 너무 깔끔한데?
우와, 멋지다.
어떻게 된 걸까, 이거? 매트! 너 설마?
자, 창문이 보이게 올리고, 어, 어, 어,
어이구, 결국 와장창 깨졌네.
어디더라?
저쯤이었을걸.
여기다.
해트야, 너도 좀 도와주지 그래.
제자리에 갖다 놔.
이번 정류장은 서귀중앙연합학교입니다.
그래.